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담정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층간소음과 스토킹 범죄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살다 보면 이웃끼리 층간소음, 즉 뛰어다니는 소리, 청소기 돌리는 소리, 술 먹고 고함을 쳐대는 소리 등으로 인하여 분쟁이 발생하고 그 층간소음으로 인한 분쟁으로 종국에는 살인 등 강력사건이 발생하고 있는 현실을 여러분들은 매스컴 등을 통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층간소음은 바로 윗집에서 나는 경우도 있지만 옆집이나 윗집의 윗집 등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소음이라는 것이 주관적인 것이다 보니 윗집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객관적으로 심하지 않음에도 참지 못하고 소음이라고 느끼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 이웃에서 나는 소음으로 오해하거나 참을 수 있는 자그마한 소음임에도 이를 참지 못하고 상대 이웃의 사람도 소음으로 인한 고통을 느껴야 소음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심정으로 층간소음 기타 주변의 생활소음에 불만을 표시하며 수개월에 걸쳐 윗집이 잠드는 시각인 늦은 밤부터 새벽 사이에 반복하여 도구로 벽을 치거나 음향기기를 트는 등으로 상대 이웃을 비롯한 주변 이웃들에게 큰 소리가 전달하게 하는 방법을 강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러한 행위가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즉, 스토킹 범죄는 행위자의 어떠한 행위를 매개로 이를 인식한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킴으로써 그의 자유로운 의사결정의 자유 및 생활 형성의 자유와 평온이 침해되는 것을 막는 위험범으로서 객관적 우일반적으로 볼 때 이를 인식한 상대방으로 하여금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정도라고 평가될 수 있다면 현실적으로 상대방이 불안감 내지 공포심을 갖게 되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스토킹 행위에 해당하고, 나아가 그와 같은 일련의 스토킹 행위가 지속되거나 반복되면 스토킹 범죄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층간소음에 대해서 사적으로 보복을 하겠다는 심정으로 상대에게 고통을 가하는 공격적인 방법을 강구하고 있거나 이미 이를 실행하고 있다면 이를 당장 멈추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슬기롭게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와 비슷한 문제로 어려움에 처해 계신다면 저희 법무법인 담정에 도움을 받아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올바르고 치밀하게. 지금까지 법무법인 담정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